제가 다닌 고등학교 때는 최고의 등골 브레이커는 노스페이스 히말라야였죠. 근데 요즘에는 좀 많이 바뀌었죠. 요즘에는 좀 더 비싼 패딩이나 뭐 그런 명품 브랜드들을 좀 고등학생도 많이 입긴 하지만, 저 때는 근데 노스페이스가 학교 다닐 때 교복이자 등골 브레이커였죠. 그래서 최초, 그러니까 좀 노스페이스는 갖고 있지만 조금 없는 집 애들이라고 얘기하기 좀 그런가? 없는 집 애들이 좀 입는 패딩은 눕시였죠. 네, 그래서 요즘에는 작년도 그랬지만 올해도 그렇고 좀 눕시가 굉장히 인기가 많았는데, 근데 이번에 노스페이스에서 눕시가 하나 나왔는데 페이즐리 패턴을 집어넣은 눕시가 나왔어요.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선착순으로 발매했는데 얼마 시간 지나지 않아서 바로 품절이 됐죠. 그래서 저도 이제 어렵게 구해온 거긴 한데 오늘 한번 이 제품을 리뷰해볼까 해요. 그래서 지금 물건을 가져왔는데 택배로 주문해서 택배로 왔는데 항상 그렇지만 진짜 근데 <laughs> 포장 상태가 그렇게 좋진 않네요. 네, 항상 그렇지만 옷 뜯을 때는 짧게 빼셔야 돼요. 길게 빼다가 잘못하면 옷이 찢어질 수도 있으니까 항상 칼질할 때는 짧게 해서 뜯으셔야 되고요. 네, 이거는 노스페이스 공식 홈페이지에서 10시 반에 19일날, 10월 19일날 발매를 했고요. 선착순 발매여서 좀 서버가 뭐 늦게 들어가거나 이런 사람들은 좀 서버가 다운된다고 했는데 좀 운이 좋았던 것 같아요. 좀 구매를 하게 됐고, 그리고 작년에는 이게 아마 오프라인 매장에서 발매를 했다고 해요. 근데 뭐 올해는 온라인으로 해서 그런가 좀 서버가 다운돼서 구하기 힘들었다고들 하는데 저는 다행히 좀 잘 구하게 된 것 같고요. 네. 이렇게 옷이 있습니다. 지금 사이즈는 2X 라지고요. 일단은 이 비닐을 뜯어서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네, 지금 이렇게 비닐로 쌓여져 있고요. 이걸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. 좀 뭐 가까이서 좀 보여드리면 이렇게 택이 이렇게 달려 있고요. 자세히 보여드려야 되네. 이렇게 택이 있고요. 뭐 이런 식의, 요즘엔 이렇게 나오나 보네요.
이거는 소재를 좀 보여주는 건 리페어, 이게 붙여, 리페어 시트라고 이렇게 따로 나오나 보네요. 이렇게 만약 구멍 나거나 이랬을 때 사용하는 건가 봐요. 그리고 지금 저희가 2X large 110 사이즈인데 이게 가격은 정발가 31만 9천원이라고 여기 적혀 있습니다. 한번 전체적인 내용을 좀 보여드릴게요. 기본적으로 눕시가 뭐든 그렇지만 이 가슴 위쪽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기본적으로 검은색이나 이런 색깔 많이 들어가 있고 밑으로 이제 색을 좀 많이 넣죠. 이것도 똑같이 이 가슴 아래쪽 그 뒷면도 똑같이 이 정도 위치에서 아래만 페이즐리 패턴이 들어가 있어요. 근데 이거를 구매하신 분들의 리뷰를 제가 잠깐 봤는데 작년보다 이게 퀄리티가 그렇게 좋진 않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이건 제가 지금 방금 본 거긴 한데 여기 보면 여기 노스페이스라고 페이즐리 중간에 이렇게 적혀 있는 것도 있네요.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. 제가 한번 착용을 하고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다들 아시겠지만 눕시 같은 경우에는 모자가 들어있긴 해요. 여기 지금 이 목 부분에 뒤에 이게 찍찍이가 있죠. 여기 벨크로 뜯게 되면 이 안에 비닐로 된 모자가 있어요. 이거는 따로 뜯진 않을게요. 그리고 2X 라지가 저한테는 맞을 것 같아요. 입어보면 약간 이 정도 핏, 지금 제가 180에 90kg 정도 나가고 181에 90kg 정도 나가는데 지금 이 정도 핏이 나오는 것 같아요. 제가 이렇게 배가 나오, 그 몸무게에 비해 배가 나온 편은 아니고 그런 좀 조금 근육이 있는 편이라서 그건 좀 감안하셔야 될 것 같아요. 뒷모습이 이렇고요. 옆모습도 이 정도 나오고요. 저는 생각보다 화면에 어떻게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. 작년에 어떤 퀄리티로 나왔는지 모르겠지만 지금 화면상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다른 옷에 비해 좀 무난하게 어떤 옷 입어도 잘 어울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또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리면 퀄리티가 조금 떨어졌다라고 얘기하는 것 중에 하나가 제가 느끼는 건지 모르겠는데 약간 이게 구스다운이 상당히 좀 없는 느낌이에요. 뭐라고 해야 될까? 이거 좀 박스 안에 있고 비닐에 안에 있어서 눌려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조금 빼놓으면은 부풀 수는 있어요. 3일 정도는 빼놓고 입으라는 것도 있지만 제 느낌에는 굉장히 가볍지만 구스가 그만큼 없는 것 같아요. 굉장히 그 부분은 감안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한 가지 좀 차이점이 있다면 보통 제가 알기로는 요즘 거는 이렇게 안 되는지 모르겠는데 보통 그 구스가 얼마나 들어, 그 단계라고 하나요? 여기 채워진 정도 나타낼 때 여기 숫자가 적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여기에는 보시는 것처럼 아무것도 없어요. 아무것도 없는데 제가 그래서 잠깐만요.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저번에 구입한 SNS 그 눕시 콜라반, 노스페이스랑 콜라보한 제품이거든요. 근데 여기 보면은 보통은 이런 식으로 보이시나요? 여기 700이 적혀 있거든요. 근데 여기에는 그게 적혀 있지 않아요. 보이시나요? 네. 지금 그게 좀 이거와 뭐 원래 있던 눕시와 좀 차이점이라고 할 수 있을까 싶은데요. 근데 좀 이거는 좀 생각보다 의외네요. 원래 이거 적혀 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이 차이는 아셔야 될 것 같아서 제가 말씀드린 거고요. 그리고 뭐 안쪽 주머니 보시면 이 안쪽에 주머니가 이렇게 하나 있고요. 반대쪽에는 없습니다. 네, 뭐 빠지는 거는 없고요. 네. 이런 식으로 돼 있고, 여기 보시면 양쪽에 조임끈 이렇게 있고요. 그 외에는 기본적인 눕시랑 동일한 것 같아요. 뭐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이게 한겨울에는 입기에는, 진짜 추운 겨울에는 입기에는 조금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 아까 말씀드린 대로 구스가 이렇게 좀 많이 빠져 있는 느낌이고요. 그리고 뭐 이 아까 말씀드린 정발가는 31만 9천 원인데 현재 지금 발매하고 한 5일 정도 지난 상황이죠. 지금 오늘 토요일인데 뭐 크림 기준으로 해서 40만 1,000원. 네, 지금 2X라지 기준으로 했을 때 그 정도 가격에 팔리고 있고요. 리셀가보다, 아니 뭐 정가보다 한 10만원 정도 지금 리셀가를 더 얹으시면 살 수 있을 것 같아요. 뭐 정가에 구매하지 못한 분들은 참고해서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